이어서 영원한 삶 십삼, 십삼. 나는 내가 누구인지 누누이 말해왔지만 그대들은 여전히 묻고 있어. 그대들은 사람의 아들을 높이 매달고 나서야 내가 누구인지 깨닫게 될 것이요. 나는 사실 지금 혼자 있지 않소. 나는 항상 나를 보내신 분과 함께 있어. 왜냐하면 나는 언제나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기 때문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 이 말은 오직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일을 하는 순간 내 속에 하나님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이 순간 그가 하나님이다. 제 목숨을 바쳐 다른 사람을 구하는 순간 그는 하나님이다. 일본에서 선로에 떨어진, 떨어진 지하철 승객을 구하려다 목숨을 잃은 한국인 유학생이 그 순간 하나님이었던 것이다. 예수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감명을 받아 믿음을 고백했다. 예수는 그들에게 말했다. 나의 진정한 제자는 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 내 가르침을 따르면 그대들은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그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해줄 것이요. 내 가르침을 따르면 그대들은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그 진리가 그들을 자유롭게 해줄 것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신들이 원죄와 오랜 습의 굴레에 빠져 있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기준으로 말했다. 저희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한 번도 노예였던 적이 노예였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자유로워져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그대들이 누구의 노예라는 말이 아니요. 죄를 짓고 사는 죄의 노예란 말이에요. 죄의 노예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살지 못하고 있어. 하나 하느님의 아들은 하늘나라의 가족이므로 그대들을 죄의 노예 상태에서 풀어주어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해줄 수 있어. 그리고 나서 예수는 말했다. 그대들 말처럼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그대, 그렇지만 그대들은 나를 죽이려 하고 있어. 내 말이 그대들 마음속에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이요. 나는 내 아버지의 말을 듣고 그대들은 그대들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행동하기 때문이요. 우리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인데 당신은 누구를 가리켜 우리 아버지라 하는 거요? 그대들이 진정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과 같이 행해야 하오. 아브라함은 그대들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사람을 죽이려 하지 않았소. 그러므로 그대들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 아닌 것이오. 우리는 아브라함의 적통을 이은 자손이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의 자녀요. 그대들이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면 나를 사랑할 것이요. 나는 그분이 보내셔서 왔기 때문이요. 그러나 그대들에게 내 말은 들리지 않으니 그대들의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악마이기 때문이요. 그는 그 마음에 진리가 없어 진리를 멀리하오. 그는 본래 살인자요. 거짓말쟁이고 거짓이 곧 본심인 거짓의 아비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그대들 귀에 들리지 않는 것이요. 그대들, 그대들 중 누가 죄 있음을 입증할 수 있어. 나는 진실만을 말했거늘 그대들은 왜 내 말을 듣지 않는 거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소. 그러나 그대들이 내 말을 듣지 않는 것은 그대들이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았기 때문이요. 바리새인들은 자기 마음에 악마, 악마가 가득 차서 시기와 미움, 분노로 살인하게 될 것을 알지 못했다. 확실히 당신은 이단이고 귀신이 씌운 것이 틀림없다.
그대들이 나를 모욕해도 내겐 아무 소용없어. 나는 사람의 영광을 구하지 않기 때문이오. 내게는 영광과 정의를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오. 그 외에 내게 필요한 것은 없소. 내 진실로 말하오. 내 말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게 되오. 이 말을 믿으시오. 바리새인들은 소리쳤다. 당신은 미쳤소. 귀신에 씌었소. 아브라함도 죽고 그 많던 예언자들도 다 죽었는데 당신을 믿으면 죽지 않는다니 당신이 아브라함보다 더 위대한 존재인가? 당신은 자신을 무엇라 생각하고 있는가? 내겐 세상의 신분과 명칭은 아무 의미 없소. 그대들이 하느님이라 부르는 내 아버지께서 나를 영광되게 하시기 때문이요. 그대들은 그분을 모르기에 나를 믿지 않는 것이요. 내가 아버지를 모른다면 나는 거짓말쟁이겠으나 나는 진실로 그분을 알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고 있어. 그리고 예수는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내 사실을 말하겠소. 그대들의 조상 아브라함은 내가 이 세상에 올 날을 학수고대했으며 내가 마침내 이 세상에 오자 나를 보고 기뻐했소. 바리새인들은 이 말을 듣고 소리쳤다. 당신은 확실히 미쳤다. 당신 나이가 아직 오십도 안 되었는데 어떻게 그 옛날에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건가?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은 매우 충격적이었다. 내 진실로 이야기하는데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어. 이제 바리새인들은 예수에게 돌을 던지려 했다. 그러나 예수는 마치 연기처럼 모습이 사라졌다. 아드가 옛날부터 있던 사람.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소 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아브라함은 예수가 태어나기 이천 년 전에 살다가 간 사람이다. 그런데 예수는 자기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는 것이다. 이 말은 예수 탄생을 알리는 미가의 예언을 연상하게 한다. 그는 아드간 옛날부터 있던 사람이다. 미가 오 장 일 절. 이 말은 무슨 뜻인가? 미가는 어떻게 미래에 올 사람의 과거까지 알 수 있었을까? 그 답은 단순하다. 그는 창조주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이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창조주가 꾸는 꿈이라고 했다. 그는 창조의 순간부터 마지막 소멸하는 찰나까지의 모든 일을 알고 있다. 삼 차원의 공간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해가 안 되는 말이지만 사실 시간의 흐름은 우리들에게만 인식될 뿐 창조주는 과거, 현재, 미래를 한 번에 즉각적으로 인지한다. 과거와 현재, 미래가 모두 하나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마치 목적지에 온 사람이 그의 여행 과정을 알고 있는 것과 같다. 여행이란 시간과 공간이 함께 움직이는 것이어서 시간이 줄어들면 공간이 늘어나고 시간이 늘어나면 공간이 줄어든다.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하면 공간은 무제한이 되고 시간은 제로가 된다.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한 사람에게 더 이상 시간이란 없고 그냥 모든 것이 하나가 된다. 이것이 현대과학이 생각하는 시간의 본래 의미이다. 모르겠다. 이렇게 창조주의 마음에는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다. 우주는 창조주의 현신이므로, 현신이므로 우주의 기록이 남아있다. 그 기록을 인도에서는 예로부터 아카식 레코드라고 불렀다. 아카식이란 산스크리트 산스크리트어 아카사에서 파생한 말로 에테르와 같은 뜻이다. 에테르란 우주 공간을 채우고 있는 한없이 가볍고 부드러운 물질인데 이 에테르에 세상에 일어난 일과 일어날 일이 모두 새겨져 보존되어 있다는 것이다. 혹시 이 말을 듣고 미래는 모두 예정되어 있는 것이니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 결과가 같다는 뜻으로 오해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아무리 참회해도 미래가 바뀌지 않는다면 무엇을 위해 참회한다는 말인가? 그러나 사람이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 마음먹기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미래는 변한다. 그렇다면 정해진 것은 무엇이며 무엇을 읽는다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이렇다. 창조주와 우리는 본질적으로 하나이다. 그러므로 어느 순간 어떤 마음을 먹어도 창조주는 알고 있다. 그러나 그 길은 하나로 가는 단 하나의 길이다. 그 길에 돌멩이가 있고 때론 움푹 패어 있을 수도 있다. 창조주는 전지전능하기에 그것을 모두 알고 있지만 창조주의 현신인 사람들은 그것을 모른다. 그러므로 넘어져서 깨어지고 상처 입는 것이다. 그러나 결국 그는 일어난다. 그 마음속 창조주가 이끌어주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다면 창조주가 꾸는 꿈은 너무나 단조롭고 무미건조할 것이다. 누가 그런 꿈을 꾸고 싶어 하겠는가? 그러므로 창조주의 의식과 하나된 사람은 모든 것을 읽을 수, 읽을 수 있다. 설사 다차원 우주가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에게는 모두 하나로 인식되는 것이다. 이사야나 미가와 같은 예언자들은 명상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이 아카레, 아카시, 아카식 레코드를 읽었다. 그런데 이런 예언가가 현대에도 있다. 그중 한 사람이 에드가 케이시다. 에드가 케이시? 그는 특이하게도 잠을 자면서 깊은 뇌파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과거와 미래를 읽어낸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사십사 년에 걸쳐 약 육천 명의 전생을 읽어냈는데 그중 진위 확인이 가능한 가까운 시대의 전생은 모두 사실임이 입증되었는데 에드가 케이시는 자기가 잠든 상태에서 아카식 레코드에 접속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런데 이 에드가 케이시가 자기는 예수의 전생을 읽었노라고 말한 것이다. 그가 아카식, 아카식 레코드에 확인해보니 예수의 주요 전생이 아담, 멜기세덱, 요셉, 다윗 왕이었다고 한다. 물론 그의 말이 맞는지 확인할 길은 없다. 다만 그의 주장이 미가가 말한 아드가 옛날부터 있던 사람이란 표현과 일맥상통한 것만은 알 수 있다. 예수의 전생이 아담이었다는 것은 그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영혼이라는 말 아닌가? 그러므로 가장 오래된 영혼이 지구라는 학교를 제일 먼저 졸업하였다는 말이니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다. 어떤 사람들은 아드가 옛날부터 있던 사람이란 말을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가 에드가 케이시 일팔칠칠 일구사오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고 했으니 우주 창조 이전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는 뜻으로 이해하기도, 이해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것은 그것은 예수와 그리스도를 동일시해서 생긴 일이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 예수는 한 자연, 자연인을, 자연인을 뜻하고 그리스도는 그가 도달한 경지를 말한다. 물론 모든 사람이 본래 하나님의 현신이니 우주 창조 이전에 그가 존재하고 있었다고 해도 다르지는 않는 것이다. 하지만 예수만 홀로 우주 창조 이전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것은 아니며 또한 미가는 예수라는 한 개인을 지칭한 것이니 그 말은 맞지 않는 것이다.
그리스도. 요한이 말한 말씀이란 모든 인류의 본래 모습, 부모 미생전 본래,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인 것이다. 말씀이란 모든 인류의 본래 모습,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인 것이다. 것이며 그 모습이 그리스도이다. 따라서 그리스도란 모든 인류가 되어야 할 모범이다. 예수 그리스도라 할 때 예수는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에서 살다간 한 유대인이며 그리스도란 그가 이른 경지를 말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란 창조주 안에 들어있는 생명의 근원, 참 생명, 사랑을 말한다. 생명 없이 우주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리스도란 이 생명의 근원을 의미하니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 된다는 것은 사람이 그리스도가 되어 하나님 안에 있게 된다는, 있게 되는 것을 뜻한다. 그러므로 예수는 그리스도이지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는 예수가 아니다. 그리스도란 한 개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우리는 십오 도에서 십오 도에서 한 영혼이 입전수수의 단계에 이르러 그리스도, 즉 구세주가 되는 과정을 읽어보았다. 예수는 다른 영혼들처럼 창조주의 분신으로 이 땅에 뿌려진 씨앗이지만 각고의 노력 끝에 입전수수의 경지인 구세주가 되었다. 그는 창조주의 본성인 생명과 사랑과 빛 그 자체가 된 것이다. 그러므로 말씀이 사람이 되었다는 말은 사람이 말씀이 되어 그 몸에 말씀이 구현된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예수는 오랜 윤회 끝에 그리스도가 된 것이다. 우리는 이 말을 확인하기 위해 지구상의 예수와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사람, 석가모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야 한다. 한 사람의 예가 다른 사람에게도 같이 적용되어야 보편적인 우주의 법칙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석가모니는 한 왕국의 왕자로 태어났지만 항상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에 괴로워했다. 그가 왕자로 태어나 부와 명예를 모두 가져본 것은 윤회의 마지막 단계에서 최후의 욕구를 충족하여 소멸시키기 위함이었는지 모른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그는 세상의 영화에 만족하지 않았다. 석가모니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버리고 나가 수행자가 될까 두려워 항상 전전긍긍하며 보초를 세워두었다. 그러나 아버지가 원래, 아버지의 원래대로 그는 결국 아버지, 부인, 자식을 버리고 히말라야 숲속으로 가서 육 년의 고된 수행 끝에 대각을 이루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노래 불렀다. 이제 나는 알았네. 이 집을 지은 당신이 누구인지. 석가모니의 오도송 중에서. 이제 나는 알았네. 이 집을 지은 당신이 누구인지. 예수보다 오백 년 전에 살다간 석가모니는 예수와 여러 면에서 흡사하다. 다만 약간의 차이점이 있었으니 그것은 석가모니는 이십구 세에 출가하기 전까지 다른 사람과 똑같이 생로병사의 의문을 갖고 살았다는 점이다. 반면 예수는 아주 어려서부터 자기가 갈 길을 알고 있었다. 사물을 분별하는 나이가 되면서부터 경전을 읽었으며 사람들에게 자기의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했다. 열두 살 때는 성전을 자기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했다.
그 후 십 대, 이십 대를 동방을 여행하며 종교와 철학을 공부했지만 수십 년을 연구한 성직자들보다 경전의 참뜻을 알고 있었다. 이런 사실로 미루어보면, 미루어 보면 예수는 어린 시절에 이미 깨달음의 경지에 접근해 있었다고 보아진다. 그가 완전한 그리스도로서 완성을 이룬 것이 팔레스타인 활동 직전인지 모르지만 적어도 그가 전생에 이미 하나님과의 합의를 경험한 사람인 것만은 분명해 보인다. 불교의 수행자들이 말하길 영혼이 새로운 생명을 얻기 위해서 어머니 자궁 속에, 어머니 자궁에 들어가게 되면 전생에 수행한 기억을 잃지 않으려고 애쓴다고 한다. 그러나 수행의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은 자궁 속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자궁의 힘, 즉 땅의 힘에 짓눌려 망각해 버리게 된다 한다. 그런데 만일 온전한 기억을 보존하고 태어나게 된다면 그는 법왕이라고 했으니 예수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석가모니가 그의 생에서 구세주의 경지에 이른 것은 틀림없으니 그의 수십 년 가르침이 그것을 증명하며 그를 따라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불을 밝힌, 밝힌 것이 또한 입증한다. 석가모니는 깨달은 후의 체험을 자세히 묘사했는데 자기가 오백 생이 넘는 전생을 보았다고 말했다. 깨달은 사람에게 전생은 더 이상 감춰지지 않는다. 우주의 본질을 본 사람에게 더 이상 그 장막은 존재하지 않는다. 윤회. 예수가 자신이 아브라함 기원전 이천백육십육 년 천구백구십일 년보다 먼저 있었다고 했고, 에드가 케이시가 예수의 전생이 아담, 멜기세덱, 아브라함 시대 이스라엘 왕이라고 했으니 그들의 말은 적어도 일치하는 점이 있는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 아브라함이 자기가 오는 것을 고대했고 자기가 태어나자 그 모습을 보고 기뻐했다는 것은 어떤 상황을 말함인가? 다카하시 신지가 쓴 붓다라는 책에 보면 이 정황을 짐작해주는 내용이 나온다. 나카하시 신지도 에드가 케이시처럼 예언가였으므로 그도 아카식 레코드를 읽을 수 있었는데 거기서 석가모니의 일생을 확인하고 붓다라는 책을 썼던 것이다. 그는 석가모니가 깨달은 후에 예수와 모세를 만났다고 했다. 예수는 전생에 예수였는데 석가모니와 예수는 여러 생의 인연이 있었다 한다. 예수가 인도로 가서 불교를 연구한 것도 이와 같은 인연의 결과 때문이었다. 아브라함이 미래의 예수를 본 것이 바로 이런 경우였다. 깨달은 사람은 시공을 초월하기 때문에 여러 시대의 영혼을 자유롭게 만날 수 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창시하다시피 한 유대의 종교가 예수에 와서 완성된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므로 예수가 태어나는 광경을 보고 기뻐할 수밖에 없었고 예수는 나중에 이 장면을 본 것이다. 윤회는 예수에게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어서 성경에 예수가 윤회를 말하는 장면이 여러 번 나온다.
예수가 사람들이 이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던가 하고 물었다. 그러자 제자들이 대답했다. 더러는 세례 요한, 엘리야 또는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제자들이 물었다. 그러면 왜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까? 예수가 말했다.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엘리야가 왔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함부로 대했다. 사람의 아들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당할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은 예수가 말한 엘리야가 세례 요한을 뜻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일 절. 예수와 제자들은 예수가 엘리야나 예레미야의 후신일 수도 있음을 사람들이 이야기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전생이 엘리야였다고 말하고 있다. 그 밖에도 윤회를 암시하는 장면이 여럿 있는데 이렇게 윤회에 대한 대화가 그들에겐 자연스러웠던 것이다. 예수는 이렇게 전생에서 하나님과 합일을 경험하고 예수라는 이름의 한 개인으로 와서 온전한 그리스도가 되었다. 그가 구세주가 되어 세상에 온 것은 창조주의 뜻이자 동시에 자기의 뜻이다. 모두가 하나였기 때문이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윤회 전생을 하며 완성을 향해 가고 있다. 그래서 예수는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다. 백 년도 안 되는 단 한 번의 생으로 완성을 이룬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도 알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자연스러웠던 윤회 사상이 그리스도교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된 것은 무슨 이유였을까? 그것은 로마의 황제들이 저지른 일이었다. 그 장본인들은 콘스탄티누스 황제와 유스티아누스 황제이다. 특히 육 세기의 유스티아누스는 윤회에 관한 그리스도교 문헌을 완전히, 문헌을 완전히 없애버렸다. 전해오는 바에 의하면 유스티아누스의 왕비는 본래 거리의 여자였는데 그녀는 황제의 총애를 받아 왕비가 되기에 이르렀다. 그런데 그녀는 왕비가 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을 살해했던 것이다. 그러니 그녀에게 윤회론은 무척이나 두려운 것이었다. 자기의 욕망을 위해 타인을 제물로 삼았으니 그럴만도 했다. 자기가 만일 윤회론을 인정한다면 수많은 사람을 죽인 죄를 다음 생 또 그 다음 생 언제까지 갚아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왕비는 유스티아누스 황제를 종용하여 윤회에 대한 모든 내용이 나오는 서적을 모조리 불태워버렸을 뿐 아니라 윤회 사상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모두 사형에 처했다. 윤회를 부정한다고 해서 카르마가 없어질 리 없지만 없건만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이 그것을 모르고 저지른 어이없는 일이었다. 윤회론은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교에서 사라졌지만 이성적인 사람들은 윤회론만이 세상의 모든 모순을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해왔다. 그들 중 우리가 알만한 대표적인 몇 사람의 윤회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기로 하자. 플라톤, 너의 운명과 성격을 형성하는 것, 형성하는 대장장이는 너 자신이다. 피타고라스, 수의 원리를 알게 되면 죽어서 보다 나은 사람으로 환생한다. 쇼펜하우어, 윤회는 사람의 의지이다. 헤겔, 영혼은 불멸하며 무한한 존재를 향해 간다. 괴테, 내가 지금 살아있듯이 전에도 천 번이나 이 세상에 살았음을 확인한다.
존 메이스필드. 사람이 죽으면 영혼은 또다시 땅 위로 돌아와 새로운 육체의 옷을 입고 다른 어머니에게서 태어난다. 그리고 보다 강한 팔다리와 보다 영민한 두뇌를 지니고 이 영혼은 또다시 그 길을 간다. 그의 시 신념에서. 톨스토이. 우리는 현재의 삶에서 수천 가지의 꿈을 꾸며 살듯이 현재의 삶은 죽은 뒤에 다시 돌아오는 수천 수만 가지 삶 중에 하나이다. 헨리 포드. 나는 이십육 세 때 윤회론을 인정했다. 천재는 수많은 생애를 살면서 쌓아온 오랜 경험의 소산이다. 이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들은 단순히 윤회론을 인정만, 인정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념이었음을 알 수 있다. 이 밖에도 그 밖에도 윤회론을 인정한다고 말한 사람들은 헤겔, 베토벤, 나폴레옹, 블레이크, 휘트먼, 벤자민 프랭클린 등이 있으며 그 외에도 많지만 그들 이름을 모두 열거하자면 한이 없는 것이다. 가을에 벼가 익으면 온 들판이 가을빛으로 물든다. 이처럼 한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온 우주에 가을빛이 드리우게 된다. 한 영혼이, 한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온 우주에 가을빛이 드리우게 된다. 이제 우주의 추수기가 온 것이다. 한 마리의 원숭이가 고구마를 물에 씻어 먹자 다른 원숭이들이 모두 따라하게 된 것처럼 한 영혼이 완성되면 다른 영혼들도 완성기, 영혼들의 완성기도 임박해진 것이다. 한 마리의 원숭이가 고구마에 물을 씻어 먹자 다른 원숭이들이 모두 따라하게 된 것처럼 한 영혼이 완성되면 다른 영혼들의 완성기도 임박해진 것이다. 그래서 아득한 옛날부터 오랜 여정을 끝내고 마지막 윤회 여행을 하는 영혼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늘은 빛나고 대기가 떨렸다. 예수가 팔레스타인 땅에 태어날 때 온 우주가 기뻐했다. 우주의 추수기가 다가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득한 옛날부터 오랜 여정을 끝내고 마지막 윤회의 여행을 하는 영혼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늘은 빛나고 대기가, 대기가 떨렸다. 예수가 팔레스타인 땅에 태어날 때 온 우주가 기뻐했다. 우주의 추수기가 다가왔기 때문이었다.
영원한 삶 십삼 낭독 끝. 감사합니다. 안녕.